根拠にそんなことを。
여기 있지롱. 유서 가져왔지롱. 아, 유언장, 유언장. 예. 여기서 회상 나오나요? 아. 자, 이게 이 종이가 그거예요.
風間さ ん、
4대 회장은 누가 할 것인가?
頼みます。
セラ、お前これ名前が入ってねえじゃねえか。
風間さん、俺は本来東城会仕切る器じゃありません。
가자마씨가 정해주세요.
金儲けしかできねえヤクザです。跡目は風間さんが決めてください。東城会を、極道の未来を託せる男。
당연히 우리 아닙니까? 키류. 예. 아마 카자마가 키류 카즈마라고 적었겠죠?
遺言状だと。
ああ、あんたは遺言状の存在を錦にちらつかせ、内部分裂を画策したんだろうが、本当にあったんだよ。会長とおやっさんが命がけで残したんだ。
うるさい、セラめ、この期に及んで私を舐めるような真似をしよって。
멋져.
そんなもん今となってはただの紙切れだ。
俺が死ねばなあ。だがそうはさせねえ。俺は風間のおやっさんや世良会長が残してくれたもんを守る。俺は東城会四代目桐生一馬だ。
와, 소름 돋았어. 와우, 와우, 소름 돋았어요. 근데 문제는 키류가 저거 <laughs> 4대 회장이 된 것까진 좋아. 좋은데 문제는 나중에 나오죠. <laughs> 뭐야? 저기요. 설마 튕긴 건 아니겠지? 하, 멈춘 건가요? 지금까지 저장 안 하고 그냥 왔는데요. 그쵸? 아, 여러분 다시 왔어요. 예, 다시 왔습니다. <laughs> 아, 저장 안 하고 하다가 제기랄. 아, 제법이야. 빠른데? 아야야야야야야. 와, 얘를 잘해, 잘해, 잘해. 셉니다. 좋아. 전력으로 가겠다. 전력으로 간다. <laughs> 내가 그랬지? 반격기. 전력으로 간다 했지? 어? 아. 올려면 올고 말려면 말고. 어? 왜? 겁나? 호떨이 겁나?
너무 쉬운데? 꺼지시오. 냉큼 가시오. 반격기. 뭐야 이게. <laughs> 나 완전 동체의 시력 좆됐는데. <laughs> 전부 다 하지 않았어요? 예, 반격기를.
さすが、一人でよくもそこまで頑張れるものだな。
야, 키류야 지금 왜 지쳐있죠? 나 잘했는데.
何人でも相手になるぜ。
<laughs> 無理をするな。もう息も絶え絶えではないか。
아, 특수부대가 왔네요. 총 들고. 아이, 치사놈들. 개자식들. 하지만 다테 형사님.
伊達さん！
神宮恭平、今四課が逮捕状を請求した。贈収賄、銃刀法違反、殺人教唆。お前はもう終わりだ。
証拠は何もない。当たりだ。
야야야, 이게 증거 아니야? 야, 경찰한테 총을 쐈어요.
伊達さん、ここ じゃ街に散 らする。
야, 이걸 빌미로 잡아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야야야. 야, 이거 증거야, 이게. 이게 증거.
こうなった以上、全員死んでもらうほかない。覚悟はいいね。
가고? 무슨 가고? 집에 가고? 오른쪽으로 가고. 죄송합니다. <laughs> 진짜 죄송합니다. 예. 자,
始末しろ。
시말해라! 할 수 있으면 해봐. 이거 들고 가죠. 쟤들 총 들고 있어요. 아, 예, 막았어야지. 아, 야야, 존나 많아, 존나 많아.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. 야, 총은 쏘지 말자, 제발. 야, 안 맞았어요. 오, 이거 뭐야. 견뎌지네? 총알이 견뎌지는데요? 문제는, 예, 체력은 깎인다는 거예요. <laughs> 그게 안 좋아. 제발 좀, 예, 제발 좀. 자식, 이거. 와, 미쳐버리겠네, 저거. <laughs> 아, 근데 안 좋아, 안 좋아, 안 좋아. 자, 총 들고 있는 애가 지금 한 명인가요? 두 명이었다. 아, 세 명인가? 세 명? 아, 세 명이에요! 아, 진짜. 유후. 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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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세요, 마세요, 여세요, 여세요. <laughs> 일로 와. 다 뒤졌어. 내가 총을 사용 안 하니까 얕봤지? 어? 얕보이지? 해보자고. 친구야! 도망가는 거냐? 도라에몽한테 이른다. 일러 바칠 거야. 아, 총! 아, 뭐야, 총이 왜 밑에 있는 거지? 땅바닥에 총이 있었어요. 봤죠? 난 분명 들고 있었는데. 아, 어이없네, 이거. 어? 야, 한 명씩, 한 명씩 와라. 피해주고. 어? 아이, 괜찮아, 괜찮아.
으라자. 아, 안돼, 안돼, 안돼. 어? 감사합니다. 이거 쓰려던 게 아니었는데. 호호, 다 죽었어요. 총 들고 가야지. 에헤, 에헤. 야야야야야, 누가, 누가, 누가? 너야? 놀랬잖아. 어이짜. 야야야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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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결국 기어이 맞았네. <laughs> 여기도 되는 거야? 와, 대박. 그냥 먹으면 되겠네. 한 개 빨고. 됐죠? 자, 이렇게 또 먹고. 구르기 시작! 빠세이호. 따세이호. 빠세이호. 뭐야, 뭐야, 뭐야? 야, 자동 <laughs> 조준 좋았어요. 예, 뒤에 있는지도 몰랐는데. 자, 이제 다 온 것 같죠? 이제 진구랑 싸우나요? 예, 싸우러 가나요? 뭐야? 왔네요. 자, 해보자. 예, 3대1. 예, 3대1이에요. 치사한 놈. 어허. 얘들 아마 좀 셀걸? 그렇기 때문에 호돌로 가야 돼요. 기가 있을 때는 무조건 이거 써주고요. <clears throat> 이야, 피가 순식간에. 좋아, 좋아, 좋아. 자, 한 놈 빨리 보내. 됐어, 됐어. 놔라. 아, 저 자식 벌써? 아하. 자, 진구를 잘 보면서 해야 돼. 피해주고. 아이 자식 페이크 보소. <laughs> 아, 뭐야, 슈퍼아머야. 얘 슈퍼아머예요. 봤죠? 아, 때리려면 때려, 제발. 수류탄. <laughs> 진짜. 개치사한 수법은 다 쓰네. 와. 자, 진구를 지켜보면서. 야, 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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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쏜다. 아, 늦었어. 아, 이거 안 돼, 안 돼. 후딜 때문에 안 돼. 야, 때려봐. 때려보라고, 제발. 잡지 말고 때려보라고, 제발. 이 자식아. 아, 그냥 내가 때려야겠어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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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슈퍼아머. 야, 몰라, 몰라. 야, 쏴, 쏴. 쏘든 말든, 야, 졸라 쏴. 그래. 난 상관 안 할 거야, 그냥. 피 채우면서 할 거야, 그냥. 에이, 진짜, 씨. 더러워서 못 해봤겠네. <laughs> 쏴, 그래. 죽여, 죽여, 그래. <laughs> 마음껏 갈 거야, 난 몰라. 아, 나 진짜. 쏴, 쏴, 그래, 쏴, 쏴, 쏴. 고마워. 응? 됐죠, 이제? 자, 1대1이야. 어쩔래, 너. 야, 총 안 잡아줘. 아! 아, 맞아, 맞아, 맞아. 아, 그래. 부활 한번 하죠. 아, 얘들 앵크 하나씩 가지고 있어요. <laughs> 진짜. 그 닌자 거북이.
야야야, 붉은 기운이 더 세, 더 세, 더 세, 더 세, 더 세졌어요. 호떨, 호떨 간다, 호떨. 아니, 지금 얘들이, 예, 총이 아니고 나이프로 바뀌었어요. 그쵸? 그렇다는 건 호떨이 가능하단 소리예요. 좋아, 좋아, 좋아. 후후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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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자이야, 자이야, 자이야. 안 통해. 어. 후, 놀랬네. 아, 자자자, 늦었죠? 제기랄. 야, 무섭다, 너희들. <laughs> 야, 그러지 마라. 호떨! 안 맞았죠? 호떨! 좋아. 자, 집중하자. 집중할게요. 패대기 치기. 응? 밟아. 꺼져! 아, 나 진짜. 와, 이 약간 타이밍이 애매한데? 예, 바로 하면 안 돼. 약간 뒤에, 이렇게. 에? <laughs> 야, 1타 2피라뇨. 와. 깜짝이, 너 뭐야, 뭐 던진 거야? 수류탄! 누가 던지라고 너희 아빠가 그렇게 가르치든? 어? 개놈의 거. 아무튼 방금 전에, 와, 좋았어, 좋았어. 아, 그래. 얘가 한 번씩 그 주먹 공격을 해요. 그때 호떨 해야 돼. 아, 이거 진짜 짜증나. 이거 안 썼는데. 거의요. 지금이다. 바꿔서, 잡아서 안 통하죠? 그래, 그래, 그래. 자, 얘 열받았어요. 오, 박치기! 아, 예. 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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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잘하는데? 아니, 이 자식이 내가 호떨 사용 안 하니까, 어? 만만한 줄 아나, 이 자식이 이거, 어? <laughs> 자식이 말이야. 순간 천진반인 줄. 예. 별것도 아닌 게, 어? 총이랑 수류탄 쓰면서까지 날 못 죽여. 어? 자, 이제 니시키랑 싸우러 갑시다. 예. 마지막 최종전이네요. 물론 저는 니시키야마랑 싸운 다음에 아론전, 예, 아론전이 아니라 아몬, 뭔 아론이야. <laughs> 아몬전 따로 있죠. 예, 그거 할게요. 예.
錦山君。
終わったか。
그래.
これでようやく落ち着ける な。
너 구경하고 있었냐? 아이 자식.
錦。
なんだそりゃ。爆弾か？ユミ、バカなことはやめろ。
ダメよ。100億はあなたに渡さない。
ユミ、お前そんなに俺のことが憎いのか。
네가 이러니까 싫지.
まあそうだろうな。当然の話か。錦、お前まだ諦めていないのか。当たり前だ。俺はどんな犠牲を払っても東城会の跡目になる。なあ錦、それは無理だ。
지금이라도 그만둬. 후회하게 될걸?
お前神宮に踊らされていたんだ。神宮の本当の目的はな。なことは分かってる。分かってたんだよ俺は。
え？どういうこと？
言ったろ桐生。俺は10年前お前を裏切ったあの日から誰も信用しちゃいねえってな。神宮が俺に話を持ってきた時か ら信用しちゃいなかったんだ。
일단 조용히 듣고 있을게요.
じゃあお前は全てを知ってた。ああ、そうだ。俺は負けたくなかったんだよ。俺はお前に負けたくなかったんだよ、桐生。
네가 나한테 지는 이유, 담배를 피웠기 때문에. 어? <laughs>
俺はユミを愛してる。だがユミは一度も俺を振り向いてはくれなかった。ユミの中にはお前しかいなかった。10年前の事件の後、俺の目の前からお前という存在が消えた。その時俺は決意したんだ。運命を変えるためにどんな犠牲も払うってな。
그럼 키류가 사라진 다음에 속으로는 좋아했다는 거네?
その犠牲がおやさんやレーナ だったっていうのか。
와, 이 자식.
そうだ。俺は100億を手に入れ、東城会を継ぐ。そしてお前から弓を奪い返す。それで初めて俺の運命が変えられるんだ。
錦山君、やっぱり分かってない。
何？
そんなことして何になるの？
아니?
そうやって変えた運命じゃ幸せになんてなれない。あなたは自分に都合の悪いことから逃げてるだけ。本当に運命を変えたいなら、辛いことも全て受け止めて、それでも 逃げないで立ち向かうことなんじゃないの？
그런가? 이때 설득이 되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?
カズマやはるかのように。
うるさい！
아야!
どうしてお前は俺を認めてくれないんだ！